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해외 선교팀 데이빗 킴 간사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당분간 해외 선교 사역도 많은 도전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속히 사태가 안정되고 막힌 길들이 열려서 마음껏 해외 선교에 참여할 기회가 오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사도행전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에서 세 차례의 전도여행을 떠나죠. 오늘 본문은 에이디 오십 년경 두 번째 전도 여행 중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 당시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 지역의 수도였습니다. 또한 로마에서 터키의 이스탄불까지 이어져 있던 군사용 상업용 도로망인 에그나티아 가도의 중심부에 위치한 인구 약 이십만 명의 대도시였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세 안식일에 강론했다 기록된 것으로 봐서 바울과 선교팀은 데살로니가에서 약 삼 주 정도의 짧은 기간 동안 사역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울과 선교팀이 삼 주 만에 개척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몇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방인들의 교회였습니다. 사 절을 보시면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귀부인들이 교회 성도가 되었는데 이들은 모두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에서 바울은 이들이 우상을 버렸고 환난 가운데서도 말씀을 따라 사도들과 주님을 본받는 성도들이 되었다고 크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널리 소문난 아름다운 믿음은 두말할 것도 없이 모범적인 교회, 찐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였습니다. 이들은 마게도냐 지방뿐 아니라 고린도가 수도인 남쪽 아가야 지방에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는 데살로니가 출신인 아리스다고와 세군도라는 두 성도가 바울의 삼 차 전도여행의 동역자로 함께 동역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짧은 기간에 개척된 이방인 교회였지만 복음으로 살아있고 그 복음을 전하고 있는 진짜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저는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를 묵상하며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나는 진짜 교회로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뿌리는 삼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바울이 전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들의 믿음의 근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 복음으로 살았고 지속적으로 복음을 흘려보내 주변 도시들을 살리고 있습니다. 복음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유가 되고 내가 전할 유일한 메시지가 되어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그것을 듣고 있다면 우리는 살아있는 찐 교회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나는 오늘 세상을 변화시킬 꿈을 꾸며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유대인들은 바울과 그 일행을 가리켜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한 영어 성경에서는 이것을 세상을 뒤집어 놓은 사람들, The world upside down 이라고 번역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정치 권력이나 돈이나 군중의 파워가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메시지로 세상의 가치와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어 버렸습니다. 세상에 이리저리 뒤집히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을 이리저리 뒤집어 놓을 수 있는 꿈을 꾸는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개인의 꿈 정도는 배설물처럼 던져버리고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의 꿈을 함께 꾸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울과 실라가 되고 아리스다고와 세군도가 되어 주님과 함께 세상을 변화시킬 꿈을 꾸고 살아간다면 뒤집어진 세상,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을 맞이한 세상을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샬롬.